안녕하십니까. 저는 도시문화실험실의 시민연구원으로 참여를 하고 있는 이수경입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대동권역의 시민연구원 이덕희입니다.
연구원 김영현입니다.
안녕하세요. 책임연구원 김경남입니다.
안녕하세요. 이상명입니다.
안녕하세요. 시민연구원 신단비입니다.
안녕하세요. 도시문화시민연구원 대동권역 양현정입니다.
현수막에서만 내가 빠지거든요.
갈등, 왜 내가 갈등의 당사자가 되어야 되느냐. 그러니까 월요일 날 컨설팅 할 때
내가 의견을 내더라.
오늘 오전 10시부터 약 2시까지 4시간에 걸쳐서 코로나19 팬데믹 상황에서 우리 시민연구원님들이 제출하셨던 기획안을 비대면 콘텐츠로 전환하기 위한 컨설팅을 진행했습니다.
그렇게 해서 오더라도 같이 와서 놀 수 있으면.
장목회는 조합 눈 이런 문화실험실, 김해 권역 수다방 이런 쪽으로 해서 그 문제에 대한 대동에 대한 어떤 이야기를 시민연구원 분들과 그리고 책임연구원 분 그리고 또 문화재단 관계자분들하고 이야기할 수 있게 되어서 되게 재밌었고, 저는 정구지 문제에 대해서 좀 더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진행을 좀 할 수 있게 되어서 앞으로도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. 대동을 사랑하지 않습니다. 전 김해도 사랑하지 않습니다. 오직 경남만 사랑합니다.
저는 이번 어린이 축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으며 대면에서 비대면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비대면이 대면보다는 조금 더 코로나 때문에 방역과 소독을 조금 더 신경을 써야 하기 때문에 좀 더 많은 걸 기획안을 수정을 하고 보완을 하고 우리 기획안분들 다들 저를 도와주시고 해주셔서 조금은 제가 처음 진행하는 거에 비해 조금 더 도움을 더 많이 받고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. 이 연구원에 참여하면서 제가 생각했던 거는 작게 그냥 공동 육아, 엄마들이 그냥 모여서 같이 육아를 즐기고 엄마들도 여유를 가지고 육아를 할 수 있는 이런 생각을 하고 제가 이 연구원에 들었지만 기획안을 쓰고 프로그램을 하고 회의를 하고 이 모든 게 처음 하는 거라서 조금은 힘들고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쉽지만은 않았어요. 이 대동에서 좋은 자연을 교육을 함께 해줄 수 있다면 좀 더 이러한 생각 때문에 힘들지만 조금 조금 해 가다 보면 우리 아이가 정말 그 좋은 환경에 교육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으로 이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시민연구원 신단비입니다. 첫 번째 컨설팅 이후에도 코로나19 상황이 나아지질 않아서 처음 기획했던 것과는 조금 다르게 비대면으로 프로그램을 다시 수정을 하게 되었는데요. 이번 컨설팅을 통해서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. 네, <laughs> 저는 아직 햇병아리, 아니 계란 정도밖에 되지 않는 것 같아요. 의견을 나누다 보니 생각지도 않은 더 좋은 방안의 대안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았어요. 조금 어렵긴 하지만은 열심히 끝까지 한번 진행하도록 준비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비 맞고 운동화, 무궁화 관리하고 이제 들어가는 길입니다. 화이팅!
안녕하십니까. 저는 도시문화실험실의 시민연구원으로 참여를 하고 있는 이수경입니다. 오늘 정면피임님과 또 밀양 문화도시센터의 김은아 팀장님, 그리고 저희 대동권역의 책임연구원으로 계신 김경남님과 함께 대면에서 비대면으로 전환하는 첫 번째 컨설팅을 받게 되었습니다. 저는 기획은 처음이라서 기획서 쓰는 방법이라든지 그 일을 진행하는 순서라든지 그런 거에 있어서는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생짜배기였습니다. <laughs> 그런데 그때만 이제 그 첫 번째 기획서 쓰는 것부터 진행하는 것까지 또 많은 이제 도움을 받게 되었는데요. 오늘 컨설팅을 하면서 우리 마을에 예전에 어르신들이 하시던 그런 놀이에 대해서 발굴을 하고 또 기록을 하고 또 현 시점에서 이제 우리 저희 세대라든지 아래 세대들이 이제 그걸 보면서 또 할 수 있는 그런 영상을 만들기로 하였습니다. 무식하게 <laughs> 용감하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막막하기만 했었는데 믿는 구석이 있으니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동을 사랑하는 마음이 이 일을 하면서 더 많이 드는 것 같습니다. 잘 몰랐던 대동에 대해서 그냥 내 고향이니까 그 정도로만 생각했었는데 이 일을 기획하면서 더 대동을 한 번 더 깊게 다시 또 돌이켜 보게도 되고 또 사랑하는 마음이 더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.
처음에 생각했던 부분하고 지금 많이 이야기가 달라지는 과정 안에서 우리 시민연구원님들이 스트레스도 좀 받으실 것 같고, 또 이 상황에서는 어떤 식으로 기획안을 수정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설득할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들도 분명히 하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. 하지만 우리가 처음부터 완벽하게 시작하는 사람들은 아니지 않습니까? 그리고 기획을 하다 보면 계속해서 상황에 맞춰서 수정을 하게 되는 건 어쩔 수 없는 일 같고요. 그리고 미리 실행하기 전에 미리 이런 과정들을 한 번 더 거치면서 조금 더 탄탄한 계획을 가지고 실행에 들어갈 수 있다는 점, 그게 하나의 장점으로 받아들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힘드시겠지만 지금 해오셨던 것처럼 조금만 더 마음을 열고 우리 모두가 행복해지는 방법들을 찾아서 기획안을 다시 수정해서 다시 만나기로 합시다.
대동을 사랑한 사람들이 모인 우리 대동사람들, 또 사랑한 대동을 위해서 한번 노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랑한 대동 사랑합니다.
사랑한 대동.
사랑하는 대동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. 사랑하는 대동.
사랑한 대동.
사랑한 대동.
사랑한 대동.
화이팅!
경남만 사랑합니다.
감사합니다.